네, 2번 풀겠습니다. 여기에 새로운 연산기호가 나와 있고요. 뭐뭐라 하자라고 나와 있습니다. 약속을 하는 거죠. 이렇게 이 규칙대로 연산을 해라, 이런 약속이 되겠습니다. 뭐냐면요. 두 실수 x, y에 대해서 x 연산, 별을 연산기호를 보겠습니다. 이런 연산기호가 나오면 앞에 나온, 연산기호 앞에 나온 x 빼기 연산기호 뒤에 나온 거에다 루트 5를 곱한 다음에 빼라는 규칙인 거죠. 규칙이자 약속입니다. 요대로 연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 규칙에 의해서 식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 연산 2 빼기 4 연산 A는 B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먼저 얘부터 먼저 풀면 그 다음에 얘를 풀고 마지막에 빼기를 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앞에 게 나오는 게 A죠. A 빼기 뒤에다가 루트 5를 곱합니다. 2 루트 5 빼기 요거는 앞에 나온 게 4지요. 4 빼기 A 루트 5를 해서 B가 되는 거죠. 그래서 뺄셈을 풀어주면 A 빼기 2 루트 5 빼기 4 더하기 A 루트 5는 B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유리수 부분을 보면 A하고 빼기 4가 보이고요. 2 루트 5, A 루트 5가 보입니다. 그러면 유리수끼리 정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 부분을 정리하는데요. 우리가 뭐 여러분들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2 루트 5 더하기 3 루트 5 하면 얼마죠? 그렇죠. 5 루트 5 하죠. 이때 2하고 3을 그냥 자연스럽게 더하는 것처럼, 그래서 5 루트 5가 나오는 것처럼 이 부분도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가로를 열고 그냥 편의상 A 먼저 쓰겠습니다. A 먼저 쓰고 빼기 2 써서 루트 5 하시면 돼요. A 루트 5 빼기 2 루트 5. 그게 B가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판단이 들어가셔야 되는데요. 어떤 판단이 들어가셔야 되냐면 조건을 보셔야 돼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했을 때 여기 되게 중요한 단서가 또 있습니다. 유리수 AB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쪽이 유리수 AB예요. 그럼 얘가 유리수기 때문에 이쪽도 뭐가 돼야 되겠죠? 좌변도 유리수가 돼야 되겠죠. 그럼 누가 없어져야 될까요? 그렇죠. 루트 5가 사라져야 되겠죠. 그런데 그럼 만약에 이게 루트 5여도 괜찮아요. 그럼 루트 5가 사라지죠. 그런데 A가 유리수죠. 무리수가 아니다. 그러니까 얘가 뭐일 수밖에 없습니까? 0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A가 2가 됩니다. 그래야지 0 돼서 이 부분이 사라져서 유리수가 되니까요. A가 0, 2가 되니까 이 부분이 마이너스 2가 되는 거고 결과적으로 B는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보면 식을 정리하면 지금 A 빼기 4가 남고요. 여기 A 빼기 2 루트 5가 남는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B가 유리수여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사라져야 되겠고, 그러려면 A가 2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A가 2가 되면 여기가 마이너스 2가 되니까 B는, 남는 B는 마이너스 2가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답이 끝난 건 아니고 A가 2, B가 마이너스 2까지 왔고 마지막 답은 2 연산 B 루트 5를 풀어내는 거니까 2 연산 B 대신에 마이너스 2 루트 5죠. 자, 이 연산기호는 또다시 앞에 거 빼기 뒤에 거에다가 마이너스 2 루트 5, 그러니까 다시 하겠습니다. 앞에 거 빼기 뒤에 거에다가 마이너스 2 루트 5. 자, 마이너스 2 루트 5를 그대로 씁니다. 이게 마이너스 2 루트 5니까요. 거기에다가 루트 5를 곱한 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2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고 2, 5, 10 되니까 답은 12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답 처리하실 때 여기 부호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뺄셈이 있었어요. 뺄셈이 있었고 마이너스 2 루트 5, y 자체가 마이너스 2 루트 5니까 거기에다가 루트 5를 곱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뒤에 나오는 거에다가 루트 5를 곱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답은 12가 되겠습니다.